바퀴벌레 퇴치, 이렇게 간단할 수 있습니다. 화학약품, 독한 냄새, 전혀 필요 없습니다. 25년 방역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이 방법, 오늘 처음 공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장수합니다. 많은 분들이 바퀴벌레를 그냥 보기 싫은 벌레 정도로 생각하십니다. 하지만 바퀴벌레는 대장균, 살모넬라균 등 40종 이상의 병원균을 옮기는 유해 해충입니다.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이나 아이들에게는 설사, 식중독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죠. 예전에는 무조건 스프레이부터 뿌렸습니다. 강한 냄새와 유해 성분은 당연한 거라 생각했지만 요즘은 아이, 노약자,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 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소개하려는 겁니다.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베이킹소다와 설탕을 1대1 비율로 잘 섞어서 작은 종이컵 뚜껑이나 접시에 담고 그 옆에 물을 담은 작은 컵을 함께 두는 것. 이게 다입니다. 왜 물이 필요할까요? 바퀴벌레는 단맛에 매우 민감하고 단 음식을 먹고 나면 갈증을 느껴 반드시 물을 찾습니다. 설탕으로 유인된 바퀴벌레는 베이킹소다를 함께 섭취하게 되고 이게 위 속의 산성과 만나면서 가스를 만들어냅니다. 문제는 바퀴벌레는 사람처럼 트림이나 방귀를 뀔 수 없다는 것. 체내에 가스가 차오르면서 장기에 압력이 가해지고 며칠 안에 생존이 불가능해지는 구조입니다. 작년 여름 인천에 사시는 67세 김명자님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. 새벽마다 주방에서 바퀴벌레가 3마리에서 4마리씩 나타나고 손주가 집에 오는 걸 무서워할 정도였다고 하셨어요. 제가 알려드린 대로 베이킹소다와 설탕을 섞어 싱크대 밑, 냉장고 뒤, 화장실 근처에 설치하고 그 옆에 물도 함께 두셨습니다. 이틀째부터 바퀴벌레 수가 눈에 띄게 줄었고 일주일이 지나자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. 한 달이 지난 지금도 같은 방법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십니다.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베이킹소다 한 숟가락, 설탕 한 숟가락을 마른 상태에서 골고루 섞어주세요. 혼합물은 종이컵 뚜껑이나 작은 그릇에 담고 그 옆에 물 한 컵을 함께 두면 끝입니다. 설치 장소는 매우 중요합니다. 바퀴벌레가 자주 다니는 곳, 예를 들어 싱크대 밑, 냉장고 뒤, 가스레인지 옆, 화장실 배수구 근처에 놓아야 효과가 큽니다. 혼합물은 한 달에 한 번 교체해주면 되고 물은 여름엔 하루 한 번, 겨울엔 23일에 한 번 갈아주시면 됩니다. 물그릇이 마르거나 오래되면 바퀴벌레가 접근하지 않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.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이라면 손이 닿지 않는 가구 뒤쪽이나 높은 위치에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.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에 음식 근처는 피해야 하고 개미나 곰팡이를 유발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베이킹소다 한 봉지 2,000원, 설탕은 집에 있는 걸로 충분합니다. 총 3,000원도 안 되는 비용으로 몇 개월간 바퀴벌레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. 설치하는데 10분, 혼합하는데 5분, 총 15분 투자로 바퀴벌레 없는 깨끗한 집을 만들 수 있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? 냄새도 없고 독성도 없고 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. 아이도 반려동물도 안심할 수 있는 이 퇴치법은 화학약품과 달리 내성도 생기지 않아 장기적으로 효과가 지속됩니다. 25년 방역 경력으로 확신합니다. 이 방법은 안전하면서도 정말 효과적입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도 바퀴벌레 걱정 없는 일상을 시작해보세요.